Short arm 캐스트는 콜레스 골절이나 손목 염좌에 적용하는 시술법으로서 특히 시술 시의 손주위의 부종과 혈액순환 장애에 주의합니다. 캐스트 시술 전 닐 underpad로 환자의 피부를 보호합니다. 닐 underpad는 캐스트 시술 전 환자의 피부를 보호하는 용도로 쓰이며 에어로 실버 원사를 사용하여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성을 가지고 있어 오랜 시간 캐스트를 착용하여도 악취나 가려움이 적으며 발수 기능이 뛰어나 캐스트 착용 후에도 샤워는 물론 실내 수영 등의 활동도 가능합니다. 먼저 환자 체형에 알맞은 사이즈의 닐 underpad를 선택하여 손바닥 중간 부분부터 팔꿈치까지의 길이를 측정하고 양 끝에 접는 부분을 감안하여 여분을 두고 커팅합니다. 엄지손가락에 덧씌울 닐 underpad의 한쪽 면을 이분의 일 정도 절단하여 준비합니다. 팔에 사용할 닐 underpad는 엄지손가락이 들어가는 부위를 대각선으로 절단합니다. 준비된 닐 underpad를 시술 부위에 잘 씌운 후 손과 팔을 전체적으로 감싸줍니다. 닐 underpad는 환부 보호를 위한 충분한 두께감을 제공하므로 추가적인 손붕대 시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캐스트 시술 전에 장갑을 착용하고 캐스트를 개봉합니다. 성형 시간을 충분히 갖기 원하면 캐스트를 물에 적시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빠른 시술을 원한다면 캐스트를 물에 적셔 성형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물 없이도 풀림성이 뛰어난 스마일 캐스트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우선 손목 부분부터 감아주시고 엄지 부위는 캐스트를 삼분의 이로 절단하여 시술하되 절단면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 안쪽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계속해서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캐스트를 시술합니다. 환자의 편의를 위해 여분의 닐 underpad의 양끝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두 번째 캐스트를 개봉하여 물에 적셔 짜낸 후 첫 번째 캐스트와 동일하게 나선형으로 감아 내려갑니다. 환자의 편의를 위해 엄지와 손바닥 부위에 닐 underpad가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가량 보이도록 캐스트를 시술합니다. 이때 캐스트 끝단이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캐스트 시술 후에 손바닥으로 캐스트의 모양을 성형하여 줍니다. 이때 시술자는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손바닥으로만 성형하도록 합니다. 캐스트의 경화가 진행되면 ulna와 radius 사이의 근육을 위아래로 눌러 분리시킴으로써 손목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환자와 손바닥을 맞잡은 상태로 성형하여야 하며 나머지 부분도 충분히 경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전체적으로 잘 눌러 성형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캐스트가 잘 성형이 되었는지 환자의 움직임을 통해 확인합니다. Short arm 캐스트 시술 시 엄지손가락을 포함하여 주먹을 완전히 쥘 수 있도록 성형합니다. 큰 근육은 캐스트에 완전히 고정되도록 하되 작은 근육은 유동성을 확보하도록 하여 캐스트를 해체하고 난 후 근육의 빠른 회복을 돕습니다.